반갑습니다. 스낵코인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아홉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처음 볼 코인은 코스모스 코인입니다. 어, 아톰 코인이라고도 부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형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는 중형급 메이저 코인으로 유명하죠. 최근에 이 코스모스 차트에 대해서 상당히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 매물선에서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파이가 열려 있다고 보십니까? 라는 질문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 대답은 네. 올라갈 힘이 남아있는 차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매물선 기준에서 요 육십일선 추세를 잡고 움직이고 있는 저항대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추세 라인이 상승 추세에서 물량을 한번 뱉어내는 패턴으로 계속해서 고점 추세를 돌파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 아니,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무슨 고점을 돌파하냐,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패턴 자체를 보시면요, 육십일선 추세가 이렇게 시작됐었던 점 이후로 저점을 이탈하는 추세가 아니라 고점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떨어진 추세를 보고 있다 보니 힘드실 수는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반등 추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지지라인을 육십일선 갭으로 두고 있는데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오일선 무빙이 상당히 큰 차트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매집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특히나 이렇게 주봉 차트 흐름에서 보이는 단기 매집 현상, 거래량이 확 줄어드는 추세에서 나오는 거래 수급량은 우리가 보통 이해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시간과의 싸움이다. 코스모스는 전형적인 좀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동성 구간에서 저점 이탈 구간이 육십 일 추세를 잡고 있는 차트가 유리한 이유는 해당 차트가 본격적인 상승 추세에 들어가기 직전에 부딪히면서 거래량이 말라 있었던 매집 구간의 현상을 보면은 육십일선 구간에서 임박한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됐었죠. 그런데 지금 현재 매물선을 보게 되면요, 현재 매물선의 저점을 찍고서 올라온 가격대가 이만 구천 원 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부분은 지난 상승 후 첫 번째 조정 구간이 나왔었던 구간의 가격대가 얼마냐, 이만 팔천칠백 원 선이에요. 이만 팔천칠백 원 선. 그러면 뭐를 의미했느냐, 현재 추세 박스권에서 단기 저점으로 이탈 구간을 임박했었던 해당 아래꼬리 수급이 지난 일 차 상승 구간의 첫 번째 조정 구간의 매물대와 겹친다. 그러면 여기서 지지를 받고서 상승 추세로 전환됐을 때는 지금 이 상승 구간이 여기서 단순하게 끝날 거로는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물선 기준에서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합니다. 단기 저점 자리, 그리고 아이고 <laughs> 잠시만요. 제가 녹화본으로 하다 보니까 좀 방송을 집중하다 보니 <laughs> 이렇게 좀 실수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좀 포인트만 짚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점 이탈선에서 발생됐던 육십 일 이탈선을 딛고 상승했었고요. 최근에 조정 파동이 나올 때마다 육십 일선에 임박은 했지만 항상 그 위에서 차트가 움직이고 있다. 이건 뭐를 의미하느냐? 더 이상 육십 일선의 지지라인을 이용은 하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강하게 하방을 누른 이후 반등을 주는 패턴은 없다. 그래서 전형적인 좀 개미털기 현상에선 거래량이 잠시 증가되는 추세에 있지만 이렇게 하락 추세가 아닌 상승 추세에서 거래 수급량이 단기에 줄어드는 현상은요, 추가적인 조정이 잠시 나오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은 홀딩 구간이라고 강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코스모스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은 차트 흐름이나 매물대가 움직이는 흐름을 좀 긍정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